오늘은 느헤미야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으로 은혜를 입게 하소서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오늘부터 평신도이지만 누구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한 느헤미야서를 묵상하게 되었는데 우리 모두에게 은혜의 말씀이 되고 축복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단락, 고국의 소식을 듣고 금식하며 기도하는 느헤미야에 대해서 봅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가 한 말이다. 아닥사스다 이십 년 기슬루월 내가 도성 수산에 있을 때에 나의 형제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유다에서 왔기에 이리로 사로잡혀 오지 않고 그곳에 남아있는 유다 사람들은 어떠한지, 예루살렘의 형편은 어떠한지를 물어보았다. 그들이 나에게 대답하였다. 사로잡혀 오지 않고 그 지방에 남은 사람들은 거기에서 고생이 아주 심합니다. 업신여김을 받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다 불에 탔습니다. 이 말을 듣고서 나는 주저앉아서 울었다. 나는 슬픔에 잠긴 채로 며칠 동안 금식하면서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여. 느헤미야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위로하신다는 의미입니다. 느헤미야는 글을 시작하면서 다른 성경과 달리 아버지의 이름 하가랴만 간략하게 소개하는데, 아버지 하가랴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혼란시킨 자 또는 어둡게 하셨다, 방해하셨다 등입니다. 이러한 이름의 뜻을 보아 느헤미야는 아버지로 인하여 고통을 받거나 힘든 인생을 살았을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아버지로 인해 힘든 인생을 살면서 오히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윗이 다른 형제들처럼 편안하게 집에 거하는 삶을 살지 못한 채 광야에서 아버지의 양떼를 돌보는 일을 홀로 맡아 함으로써 그 외로운 시간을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겨낸 것과 같다고 봅니다. 결국 다윗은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렸고 하나님 또한 그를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난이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축복을 받게 한 사람들이라고 보는 거죠. 아닥사스 왕 제이십 년은 기원전 사백사십오 년입니다. 기슬루월은 태양력으로 말하면 십일월 중순부터 십이월 중순까지 해당됩니다. 그리고 아닥사스다 왕은 에스더의 남편 아하수에로와 그의 전부인인 왕비 와스디의 아들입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에스라를 묵상했기 때문에 잘 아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때 느헤미야가 수산궁에 거하였는데 형제 하나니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유다에서 돌아왔습니다. 아마도 그는 기원전 사백오십팔 년 이 차 귀환시 때에 에스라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여 십여 년을 살았기 때문에 그곳 상황에 대하여 느헤미야에게 알리고자 찾아온 것으로 보입니다. 고국 소식이 궁금했던 느헤미야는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해방되어 팔레스타인 땅으로 귀환한 유다 사람들과 원래 포로로 잡혀가지 않고 남아있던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들과 예루살렘의 형편이 어떠한지 궁금해서 묻는 것이죠. 하나니와 그의 일행의 대답은 그곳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매우 고생하고 있으며 예루살렘 성벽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다 불에 탔다고 말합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자존심이며 수도이건만 성문이 다 허물어지고 성문들이 다 불에 타 있다는 것은 다시 외적들이 쳐들어와도 방어할 수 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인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느헤미야는 주저앉아서 울고 슬픔에 잠긴 채로 며칠 동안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 인생을 가로막고 어둡게 하는 고난은 무엇입니까? 나는 거기서 벗어나기만 바랍니까? 주님을 만나기를 소망합니까? 둘째 단락, 주의 말씀을 근거로 드리는 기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이르되 주 하늘의 하나님, 위대하고 두려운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는 이들과 세운 언약, 주님의 계명을 지키는 이들과 세운 언약을 지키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이제 이 종이 밤낮 주님 앞에서 주님의 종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드리는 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살펴주십시오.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을 거역하는 죄를 지은 것을 자복합니다. 저와 저의 집안까지도 죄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매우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주님의 종 모세를 시키시어 우리에게 내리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우리가 지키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종 모세를 시키시어 하신 말씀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주님께서 우리를 여러 나라에 흩어버리겠지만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와서 주님의 계명을 지키고 실천하면 쫓겨난 우리가 하늘 끝에 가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거기에서 우리를 한데 모아서 주님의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으로 돌아가게 하겠다고 하신 그 말씀을 이제 기억하여 주십시오. 이들은 주님께서 크신 힘과 강한 팔로 건져내신 주님의 종이며 주님의 백성입니다. 주님 종의 간구를 들어주십시오. 주님의 이름을 진심으로 두려워하는 주님의 종들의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이제 주님의 종이 하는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하여 주시고 왕에게 자비를 입게 하여 주십시오. 그때 나는 왕에게 술잔을 받들어 올리는 일을 맡아보고 있었다. 고국의 성벽과 성문이 바벨론에 의해서 불에 타 무너진 채 약 백삼십 년간 그대로 방치되어 있으므로 백성들이 성벽의 보호를 받지 못한 채 이방인들에게 약탈의 대상이 되어 고생이 심하다는 소식을 들은 것이죠. 느헤미야는 마치 자기가 당한 고통인 양 끼니를 거른 채 위대하고 두려운 하나님을 향하여 간구합니다. 느헤미야는 주의 계명을 지키는 이들에게 세우신 언약을 지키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는 조상들이 지은 죄를 대신 회개하며 주의 긍휼하심을 구합니다. 또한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기도합니다. 오래전 하나님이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로 흩을 것이라 하셨으나 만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계명을 지켜 행하면은 너희가 하늘 끝에 쫓겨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거기서부터 모아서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말씀을 기억하여 달라고 간구하는 것이죠. 느헤미야는 모세 오경뿐 아니라 다윗이 쓴 시에 대해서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당신이 약속하신 말씀이기에 그 기도를 절대 외면하실 수 없게 됩니다. 하나님은 느헤미야처럼 어떻게 기도할지를 아는 사람을 당연히 기특하게 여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오래전 그의 조상들에게 준 말씀을 기억하고 말한다는 것은 느헤미야가 주의 말씀을 늘 묵상하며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며 하나님은 당신을 가까이 하며 계명을 지키며 살아가는 자들에게 당연히 은혜를 베푸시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며 그 뜻을 잘 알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성경 말씀대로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고 기도한다면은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당신이 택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하여 잊고 계시다는 생각을 전혀 없지만은 자신의 민족이 하나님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백성들이심을 다시 한번 기억해달라고 강조의 말을 해요. 주께서 자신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들어주셔서 자신을 형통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가 이와 같은 기도를 할 때는 왕 앞에 불림을 받아 서 있는 때였습니다. 그는 고국의 성벽과 성문이 해파된 채 그대로 있다는 소식을 들은 기슬르월, 즉 십일월 중순경부터 며칠을 울며 금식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들어서 자신에게 형통함을 있게 해달라는 그 시간은 그가 왕 앞에 서 있는 술관원의 직분을 맡게 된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기도에 하나님은 느헤미야가 왕과 가까이서 대화 나눌 수 있는 직분을 얻게 하셨죠. 아마도 느헤미야도 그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을 분명히 알았을 것입니다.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느헤미야는 왕 앞에서도 잠깐 동안 잠시 간구하는 기도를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잠시 기도하는 기도를 하살 기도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십일 절 왕에게 자비를 있게 하여 주십시오 말씀을 개역 성경으로 보면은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매우 짧으나 확신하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하살 기도를 한 것이죠. 그러나 사실 고국의 소식을 들은 뒤부터는 느헤미야는 계속해서 기도하였기에 하살이 지나가듯 짧은 기도라고는 할 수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온 마음 다하여 민족과 나라를 위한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하간에 이 사람, 즉 아닥사스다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여 달라는 느헤미야의 기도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일을 행하기 시작하십니다. 느헤미야가 전에 궁중 안에서 일하던 사람이었을지라도 왕의 술관원으로 채택된 것은 이제부터 왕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자리에 오르게 된 은혜였으며 왕이 마시는 술을 먼저 시음하는 것이 직분이니 왕의 마음이 들면은 매일같이라도 왕 앞에 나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무너진 고국의 성벽을 재건하기 위하여 자신이 감당하고자 이미 결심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아무런 준비 없이 할 수 없는 일이기에 그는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페르시아 왕의 권력을 힘, 힘입는 것이 유리하다는 것을 깨닫고 왕 앞에 서는 날 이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라고 간구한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제사장도 아니며 평신도이면서도 자신의 안일과 평안한 일상생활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알고 그 뜻을 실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의 의를 구하는 삶을 사는 가치관이 확고한 사람인 것입니다. 또한 느헤미야의 기도에서 신실한 신앙심을 볼 수 있는데 그것은 왕에 대해서 말할 때 이 사람이라는 보통 사람을 대하듯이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연장자 앞에서 아내나 남편을 소개할 때는 낮추어 하는 것이 예의이듯이 페르시아라는 제국의 왕일지라도 느헤미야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앞에서 그도 보통 한 사람이라는 것을 바로 아는 믿음이 있는 사람인 것이죠. 느헤미야는 자신이 왕의 술관원이 된 것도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으로 은혜를 베푸신 것이라는 것을 확실히 믿고 그 간증을 글로 남겨 우리 모두가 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를 자랑이 아닌 누군가에게 나누고자 하는 마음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언하는 선한 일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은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말씀하셨죠. 그 말씀대로 요즘 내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실천할 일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 삶을 어둡게 하는 아버지로 인해서 자라나는 환경이 녹록하지 않았을 느헤미야가 왕의 궁정에서 일하는 자리에 오르기까지의 삶은 오직 왕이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세상이 알아주는 사람이 되기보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언제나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